제일 중요한 월급. 뭐 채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 다음에 단점도 있죠. 안녕하세요. 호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칠 년 동안 일한 이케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이케아에서 일하면서 느낀 이케아에 대한 장단점이라든지 특징, 그리고 뭐 제가 어떻게 입사를 하게 되었는지, 또 퇴사를 어떻게 또 결심하게 되었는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먼저 이케아 고양점에 이천십칠 년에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입사를 하게 된 계기는 저희 집 근처에 멀지 않은 곳에 이케아가 생긴다라는 얘기를 엄마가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 학교를 쉬고 있었던 중이라 엄마가 한번 지원을 해보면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해주셨고, 채용 공고를 보니 주 이십 시간 일하는 포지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정직원 주 이십 시간 채용에 지원을 해서 어, 삼 차 면접까지 거치고 채용이 되게 되었습니다. 세일즈 코워커로 입사를 했고, 매장에 가시면 이제 인포데스크에 서 있고 제품들 주문을 고객님들께 도와드리는 정말 최전선에 있는 직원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졸업을 하고 나서 다른 취업을 해야 할지 고민을 하던 찰나에 저희 내부 채용 공고가 뜨게 됐어요. 이케아에서는 내부 채용 공고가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이케아의 그런 문화와 가치를 잘 알고 있고 이케아의 시스템을 잘 아는 직원이 적응이 빠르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어, 내부 채용을 많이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어, 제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홈퍼니싱 컨설턴트라는 자리가 어, 채용 공고에 뜨게 됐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저는 전시 디자인을 전공을 했는데 공간을 다루는 과이기도 하고 뭐 스케치업이나 뭐 쓰리디 맥스, 캐드 등을 이미 사용을 할 줄 알았고 관심이 있던 분야여서 한번 지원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왠지 제가 좀 잘할 것 같은 자신감이 있었었어요. 그때 굉장히 어리기도 했고 졸업도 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이케아를 좋아해서 그 당시에도 이, 삼 년 차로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직원다운 직원으로 주 사십 시간 일하게 되는 데에 기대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차 면접을 봤던 것 같아요. 일 차 면접에는 과제를 받아서 진행을 하고 발표를 하는 그룹 면접이었고, 이 차는 이제 저희 매니저가 될 실무진과 당시 아마 세일즈 매니저셨나? 좀 높은 분과 함께 어, 이 대 일로 보는 면접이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게도 저를 뽑아주셔서 Home furnishing 컨설턴트로 그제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Home furnishing 컨설턴트 직무는 한 이 년 반 정도 일을 했었어요. 지금은 인테리어 디자인 서비스라고 이제 확장되어서 유료 서비스로 변경이 됐었, 된, 됐는데 당시만 해도 무료 서비스로 이제 진행이 돼서 직접 고객님들이 어, 상담 예약을 하고 방문을 하시면 한 시간 동안 이케아 패밀리 멤버인 경우에 무료로 플래닝을 도와드리는 서비스였습니다. 일을 한 이 년 반 정도 하니까 또 새로운 일을 좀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또 Commercial Activity Specialist라는 이케아에만 있는 <laughs> 포지션인 그런 직무가 또 뜨게 돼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어, 이케아에서는 마케팅팀이 본사에만 있어요. 광명점에 있는 이케아 본사의 마케팅팀이 있고, 이제 마케팅팀에서 이런 굵직굵직한 그런 플랜을 짜면 이제 각 매장 Commercial Activity Specialist에게 지령을 내립니다. 그러면은 이제 매장 상황에 맞게 플랜을 좀 바꾸고 수정해서 이제 매장에 적용시키는 일을 했다고 생각하면 되십니다. 또 일반적인 회사의 마케팅팀과는 약간 달라요. 이케아에는 이렇게 좀 이케아에만 있는 좀 특별한 포지션들이 종종 있어요. 이직을 할 때 경력을 일 대일로 대입하기가 좀 어려운 애매한 점이 있긴 있습니다. 이케아 고양점 홈페이지 관리도 했었고, 뭐 추석이나 뭐 어린이날, 뭐 미드소마르 이런 큼지막한 이케아의 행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고객분들을 대상으로 오프라인 이벤트를 진행을 하기도 하고 온라인 이벤트를 기획을 하기도 했습니다. 제 회사가 좋고 잘 맞아서 오래 다닌 편이었는데 한편으로는 다른 것을 경험하지 못하고 너무 오랫동안 이 회사에 있는 건 아닌지에 대한 불안감이 계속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뭐 팀도 여러 번 옮겼고 정말 다니려면 큰 제가 문제를 저지르지 않는 이상 정년까지 다닐 수가 있는데 그때까지 다니게 되면 아, 난 어떡하지? 라는 그런 걱정과 안정감이 동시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불안이 있었는데 대학원에 다니면서 또 다른 직무 그리고 다른 직종에 계신 분들도 많이 만났었고, 그래서 꼭 이케아에만 다닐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퇴사를 결심을 하고 이제 매니저분께 말씀을 드리고 구월 삼십일자로 퇴사를 하게 됩니다. 이케아에 뭐 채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우선 이케아의 인재상 그리고 회사 분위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케아는 우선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곱 가지 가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함께하기, 그리고 다음은 뭐 사람과 지구를 위한 노력, 효율적인 비용 절감, 간결함, 개선과 발전에 대한 의지, 의미 있는 변화, 책임 위임과 같은 역할 다하기, 뭐 이렇게 일곱, 일곱 가지가 있는데 어, 저는 여기서 제일 중요하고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가치는 함께하기, 영어로 togetherness라고 하는 가치였어요. 저는 세일즈 소속이지만 만약에 물류팀의 도움이 필요하다 그러면 세일즈팀에 지원을 요청을 해서 어, 지원을 나가기도 하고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만약에 아, 난 이케아 푸드팀이 아니고 난 세일즈팀인데 내가 이걸 왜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분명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오히려 되게 좋았거든요. 이렇게 같이 도움을 서로서로 주고 또 감사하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좀 잘 되어 있어서 어, 저는 어, 이런 가치가 저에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이것도 뭐 지점마다 다를 수 있, 있겠지만 저희 지점은 그랬습니다. 그리고 사람과 지구를 위한 노력 같은 경우에는 좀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 어, 그런 친환경 제품들, 그리고 뭐 플라스틱을 재가공한, 뭐 나무를 재가공한 제품들을 만든다든지 하는 방향으로 이케아에서 노력을 하고 있고, 또 그에 대해 저도 공감을 하는 바였어요. 그리고 이런 지속 가능성을 물건에 대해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정말 이 직원들이 그래도 즐겁게 그리고 회사에서 이 가치에 맞게 잘 지속적으로 일할 수 있는 가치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뭐 그게 잘 안 지켜질 때도 있긴 하지만 이게 회사에서 어, 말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 저는 그래도 되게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공감하는 바였습니다. 그리고 효율적인 비용 절감. 비용 절감을 정말 잘 하는 회사예요. 효율적으로 비용 절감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장점이기도 하지만 돈을 많이 쓰지 않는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간결함. 이거는 잘 지켜지기는 <laughs> 어렵지만 어, 간결하게 서로 소통하고 대화하자라는 뜻을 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개선과 발전에 대한 의지. 어, 이런 서로에 대한 피드백을 잘 받아들이고 소통해서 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그런 대화 방식을 이제 선호하는 거죠. 이것도 이제 쉽진 않지만 명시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미 있는 변화.
이케아는 이케아 재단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인도라든지 케냐의 낙후된 지역에서 재단을 설립을 하고 다른 기관과도 협력해서 그들을 돕고 좀 더 나은 변화를 이끌어 나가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솔선수범하는 리더십은.
솔선수범해서 예시를 보여준다, 뭐 이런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아까 다른 팀의 서포트를 막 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뭐 높은 직급이라고 해서 안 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뭐 점장님이든 뭐 세일즈에서 가장 높으신 매니저분이든 다 어, 바쁘거나 뭐 도움이 필요하면 나가서 박스도 치우고 설거지도 하고 뭐 그런 일들을 다 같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봐서 어, 그런지 뭐 정말 저도 어, 당연히 해야지 약간 이런 생각을 갖게 된 것 같아요. 물론 아니신 분들도 있지만 뭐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뭐 그렇습니다. 이케아에 나눠진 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뭐 홈페이지에 다 나와 있긴 하지만 우선 제가 소속되어 있던 어, 세일즈 팀이 있고 그 다음에 이케아 푸드, 물류팀, 또 고객 지원팀, 그리고 communication and interior design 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케아 내부 이제 사무실에서 근무하시는 인사팀, 그리고 운영지원팀이 있습니다. 그 댓글에 그 커, communication and design 팀에 관심이 있다고 말씀해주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되었는데 우선 커민팀에 대해서 말씀을 먼저 드리자면 영어를 좀 잘 하셔야 합니다. 가장 높은 매니저 분께서 어, 외국인이세요. 그래서 회사에 종종 이제 각 팀마다 외국인 분들이 계셔서 중요한 미팅이나 뭐 이런 것들이 영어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커민팀은 이케아 고양점 기준 외국인 직원분이 계시기 때문에 영어를 잘 하셔야 어, 지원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영어가 기본 베이스고 그 다음에 당연히 전공자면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래서 지원하실 때 아무래도 포트폴리오가 중요할 거라서 학교에서 전공을 하셨거나 아니면 실무에서 일하셨던 경험이 있으시면 아무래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브이엠디 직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인테리어 디자인 팀 직무가 있고 아이디 팀이라고 부르고 그래픽 팀이 있습니다. 우선 브이엠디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는 브이엠이라고 부르는데 이케아 매장에서 쇼룸 제외하고 이케아 매장에 이제 가구들을 진열해 놓고 그 다음에 작은 쇼룸 제외한 그런 작은 공간들을 꾸며놓은 방은 아니지만 어, 공간 구성을 해놓는 곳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곳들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게 브이엠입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디자인 팀, 어, 아이디 팀은 정말 쇼룸 위주로 다 작업을 해주시고 이제 뭐 벽지부터 뭐 바닥, 뭐 천장 조명 등등 그 한 공간을 다 꾸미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래픽 팀 같은 경우에는 어, 말 그대로 이케아 내부에서 발행되는 어, 모든 그래픽을 담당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 제일 중요한 건 영어다. 그리고 전공자면 아무래도 플러스가 된다. 원래는 제가 알기로는 외국 이케아에서는 사실 전공 이런 거는 크게 상관없이 좀 디자인에 대한 감각과 그런 것들이 있으면 어, 좀 뽑힐 수 있었다고 알고 있어요. 근데 이케아가 점점 한국화가 되어가면서 그리고 한국은 또 워낙 잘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디자인 전공을 하신 분들이 많이 이제는 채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일즈, 뭐 이케아 푸드, 물류, 고객 지원, 인사, 운영 지원팀 같은 경우에 어, 리더 이상으로 그리고 스페셜리스트 이상으로 어, 지원을 하실 거라고 하시면 영어가 사실 기본입니다. 대부분 이제 본사와 하는 미팅도 많고 어, 거기에 또 이제 외국 직원분들이 종종 계시기 때문에 영어로 대부분 미팅이 진행이 되어요. 그래서 영어를 하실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저는 영어를 잘 하느냐? 저는 영어를 잘 못합니다. 근데 저는 어, 어떻게 보면 운이 좋게 코워커로 입사를 해서 내부에서 이제 나름 착실히 어, 여러 부서를 거치고 또 영어가 온전히 필요한 포지션까지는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알아는 듣는데 말을 잘 못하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그래서 미팅이 영어로 진행되는 될 때 많이 들어가긴 했지만 뭐 이렇게 조용히 듣고 있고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를 해야겠다라는 의지는 항상 <laughs> 있었는데 영어 공부하는 게 쉽지 않다는 건 여러분 다들 공감하시죠? 그래서 음, 잘 못하고 결국에는 뭐 퇴사까지 하게 됐네요. 뭐 어쨌든 영어를 잘할 수 있다면 좋다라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겠네요. 근데 만약에 그냥 매장에서 어, 고객들을 면대면으로 상대하는 그런 업무를 가-, 하고 싶으시다. 아니면 그냥 물류팀인데 코워커로 입사를 하고 싶으시다. 고객 지원도 마찬가지로 어, 코워커로 입사를 하고 싶다 하시면 영어가 필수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승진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언어적인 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케아에서 일하면서 생각한 그런 장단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결론은 이케아에 취직을 하는 것을 저는